네, 안녕하십니까. 장뚱샘 인사 올립니다. 어, 인트로메딕 코로나십구 진단키트 미, 미국의 진출 박자. 아, 미국의 수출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정도거든요. 가하고 있다. 그죠? 어, 그죠? 가하고 있다. 어. 제발, 자, 가하고 있다. 판매 승인이 신청을 했다. 아직 매출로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죠? 어, 왜 이렇게 이야기하는지 알겠죠? 어. 자, 시작하겠습니다. 음. 인, 인트로메딕은 코스닥 회사예요. 그죠? 어. 이거 진짜 여러분이 눈을 가지라는 의미에서 시작하니까, 인트로메딕은 코스닥 회사인데, 어, 또 시작해야 되나? 일단 이제 다 옛날 자료들 상, 설명은 하고, 코스닥 회사의 관리 종목 지정 및 상장 폐지 조건은 같은 얘기 계속 이야기하고 <laughs> 있다. 내가 보기에 이거. 자, 사업연도 적자하면 관리 종목 지정이 되고, 사 년 동안 적자가 나면 관리 종목 지정되고, 어, 최근 사업연도 영업 손실이면 상장 폐지됩니다. 요거 자료입니다. 그죠? 어, 시나리오라고 하죠. 시나리오. 회사를 보면, 어, 코스닥 제조, 그죠? 코스닥, 코스닥 제조업체, 어, 관리 종목에, 자, 봅시다. 이거, 요거 한번 읽어보고요. 어, 기업 분석 이건 치면 나와요. 여기 나와가지고 스냅샷만 읽어도 여러분이 위험 종목은 가려낼 수 있어요. 적자폭 확대 한번 잘 읽어보고. 어. 와, 이 회사 장난 아니네. 이건 보고 있는데. <laughs> 그치, 이런 회사가 다 있노 싶다. 나 미쳐버리겠다 진짜. 아, 진짜 미칠 것 같아. 이런 종목이 다 있노. 와, 너무 진짜 웃기, 진짜 웃깁니다. 이거 보고 있으면. 아, 진짜. 자, 매출액이 팔십억이거든요. 내 본 거 중에 제일 작다 진짜. 자, 매출액 팔십억인데, 근데 뭐냐, 삼십억 넘어가면 또 관리 종목 지정됩니다. 이 년인가? 어, 그죠? 어, 저 어제 저번에 읽어준 거. 자, 매출액이 팔십억이고, 야, 이 굉장히 당기순이익이 마이너스 이백억입니다. 회사는 팔십억인데 손해가 세 배가 났네요. 와, 엄청나다. 그죠? 음. 음, 봐줄 필요도 없는 종목 같은데 봐주고 있습니다. 어, <laughs> 여러분 이거 좀 보고 제발, 어, 그건 정말 정상적인 기업 좀 찾았으면 좋겠다. 누구 말 듣고 투자하다 망해요. 주식 투자. 어, 갑자기 회사 사라진다고 해요. <laughs> 제가 한번 사라져 봐서 아는 이야기예요. 아, 이거 웃긴데 보고 있어요. 어, 부채는 지금 자기 몸값을 넘어갔고, 어, 이미 몸을 자기 몸 이상 백십칠 퍼센트, 그리고 회사는, 어, 적자가 나고 있어요. 매출액이 팔십억인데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오십억이 나고 완전 돈 번 적이 없고, 어, 그리고 전년도 십이월, 얼마 전이죠. 얼마 전에는 마이너스 이백억이 났어요. 세 배 넘는 적자. 어, 굉장합니다. 이 회사는, 어, 원래 봐주지도 않지만 봐드릴게요. <laughs> 이런, 이런 회사를 사지 말라는 의미에서 봐줘야 됩니다. 어, 가지고 있는데 어떡하노. 근데 가지고 있어도 다음에 안 사면 돼. 수업료. 어, 인생에는 주식 투자도 수업료, 인생도 수업료. 어, 인트로메딕은 어, 무짝하노 가지고 있어도 저는 막 한번 날린, 전 다 날린 적이 있기 때문에, 예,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면 좀 안타깝긴 한데, 예. 자기의 고통은 알지만 남들이 오십 퍼센트 고통 난 거에 대해서는 크게 슬퍼하지 않죠. 예. 저도 마찬가지니까. 예, 그래서 마음은, 마음의 아픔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근데 아직은 기회가 있어요. 그건 꼭 참아요. 이거는 참아야 돼. 이 종목은 지금 작전이 들어왔어. <laughs> 들어왔으니까 자, 참아야 돼. 작전이 들어왔기 때문에 참아야 돼. 절대 꼭 참아야 돼. 자, 여기 이제 저점 자리에 들어왔어요. 그죠? 여기, 여기가 관리했던 자리인데 다시 치고 올라왔으니까 지금 매집이, 아, 이거 엄청난 매집이에요. 이렇게. 회사가 망하거나 아니면 물량을 바꾸거나 두 개 중에 하나입니다. 음, 엄청난 상황이죠. 어. 검은머리 외국인지 모르겠다. 옛날에 검은머리 외국인들이, 그러니까 한국 사람인데 외국인 패턴 가장해가지고 작전 치는 놈들이 또 있었어요. 엄청난 놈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래요. 어, 일단 주봉으로 봤을 때는 여기가 이제 저점을 잡고 있는 구간. 그리고 얼마 전에 또 작전했네요. 와, 열한 시, 열한, 만 원까지 갔네. 고 이천십구 년도에. 그럼 이거 올리면 어디까지 가려고? 이 매물벽 다 맞아야 되는데. 와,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이게 공부를 해야 돼요. 재무 구조를 꼭 봐야 돼요. 안 그러면 당해요. 어, 외국, 외국인, 외국인 보유 수량이 느는 게 다행이라서 말씀을 해준 거예요. 버티라고 하는 게. 어, 보면, 여기 봐요. 음. 외국인 작전이가, 이 외국인이 작전을 치고 있네. 와, 외국인만 보면 되겠다. 자, 이렇게 매집했잖아요. 그죠? 여기서 꾸준히 매집하고, 여기까지네. 별로 팔라무도 안 했네. 어, 희한하네, 이거. 어. 어쨌든 여기서 장사를 시작했는데, 이, 이 정도 올라갈 줄 알았나 보다. 어. 이 더 overshooting이 나오긴 했네. Overshooting. Overshooting 나왔으니까 이 정도가 빠질 때도 금방 빠지지 뭐 하한가 맞았겠나 보다. 자, 일단 여기 할게요. 여기 지금 홀딩 중이면 일단 홀딩을 해야 돼요. 왜냐면 요거 봐요. 어. 똑같은 짓 하고 있죠, 외국인들이. 어, 또 한번 한탕 해보려고 들어오고 있어요. 어, 들어오고 있으니까 버티기. 다음에 이런 종목 사면 안 돼요. 이런 종목 사다가 한번 된통 물립니다. 회사가 없어진다니까. <laughs> 나 한번 회사가 없어졌다니까. <laughs> 저번에 어, 죽을 뻔했다니까. 열받아갖고 죽을 뻔했어요. 가, 가슴에 그 뭐가 대못이 하나 푹 들어오더라. 한번 회사 망 없어져 버리니까. <laughs> 나 진짜, 어, 진짜 눈물도 안 나고 그냥 헉 있잖아요. 이거 심하게 헉. 그리고 바로 그 생각했어요. 이건 수업료다. 어. <laughs> 그때 이래 생각이, 이건 수업료다. 젠장. 이건 수업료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일단, 일단 작전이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끝까지 지켜봐야 돼요. 봐야 되고, 어, 요거만 보면 될 것 같아요. 딴 거 필요 없어요. 이거 타이밍이 한번 올 것 같아요. 어, 매수, 그러니까 이, 우리 초보 입문자님도 또 들어오면 안 됩니다. <laughs> 또 이야기했다고, 야, 매수 타이밍이 다 들어가자면 이거 물리면 나는 책임 못 짐. 미리 이야기하시고. 한 번 실패하고 또 실패하면 <laughs> 책임 못 짐. 어쨌든 이야기는 해줄게요.
<laughs> 어, 또 야, 이 타이밍이다 이거 들어가자 이럴 수 있어. 어, 내려가잖아요, 그죠? 어. 매수 들어왔고 지금 엄청나게 빨리 빨리 매, 매집 땡긴 거는 이제 지금 음, 이 타이밍에서 다음 타이밍 뭐 하나 있어요. 그러면 어, 재료가 뭐 나오기 전이나 이럴 거예요. 재료 나오면 이제 띄워놓고 팔아보려고. 어. 근데 외국인 얘들 패턴은 좀 다르네. 얘들은 요, 이 루보 패턴인데, 아, 루보 패턴의 급등주구나. 요 급등주는 요런 식의 패턴이 나오면 오상자이엘을 보라고 계속 이야기하죠. 어, 저점 조금씩 들어올려요. 이거는 안, 안 망해요. 안 떨어져야 돼요. 조건은 관리, 관리되는 마지막 지점이 조금씩 올라가요. 무조건. 어, 이 조건은 룰을 깨는 순간 이게 이제 밑에 했었고 다시 올리고 또 저점 들어 올리고 이거 절대 안 깨져요. 이렇게 오상자이엘을 보라. 지금 오상자이엘 이거 하고 있습니다. 이거. <laughs> 제가 계속 구경하고 있어요. 근데 묶고 나왔는데, 아, 지금 뭐 어디까지 가나 보자고 있어요. 이게 루보 패턴이거든요. 천 원짜리 오만 원짜리 오는 루보 패턴. 어, 이 작전, 이 작전 세력은 다른 작전입니다. 시젠하고. 어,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어, 작전주 특강을 나중에 또 사 학년까지 <laughs> 만들 건데, 간단한 것만. 아, 나중에 프리미엄, 프리미엄 특강이 아마. 이거 지금 매집하면서 흔들고 있어요. 흔들고 있고, 음, 외국인이, 어, 매집에 들어왔고, 요걸 겁주기. 어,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말겠다. 대충, 그죠? 한 요 정도 들어왔겠네. 뭐, 겁주기. 이거 이래 안 하면 이제 팔라고 하거든요. 사람 심리가. 오씨, 망했다. 이제 큰일 났다. 어떡하지? 하면은 그거 잡아가지고 들어올리기. 지금 버텨야 돼. 어, <laughs> 이제 작전 들어온 거는 어쩔 수 없는데 버텨야 돼. 이거는 간다. <laughs> 진짜 작전주가 간, 간다고 일하게 하면 안 된다. 그죠? 이게 작전주니까. 어, 매집이 들어왔다 정도. 엄청난 매집. 어. 이렇게 내려간 동안에 누가 샀냐면 개인 어씨 겁나라 씨 뭐고 개미터기 하면 했잖아요. 어이 겁난다. 이제 주식 안 해야지. 어씨 그러면 <laughs> 그거 잡아갖고 푹 이렇게 올려. 이제 이게 루보 패턴으로 간다면 지금 현재 저번에 패턴, 이 패턴이 계속 비슷해요. 똑같은 놈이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로보 패턴. 이게 오상자의 요새 최고의 롤모델은 오상자이엘입니다. 제가 한번 묶어 놨잖아요. 그죠? 일부러 수익률 보여주려고 <laughs> 저 별로, 별로 안 사는데 <laughs> 한번 사 들어갔다 나왔어. 이렇게 오상자이엘 패턴. 봉은 뭐 그래도 상관이 없어요. 이래 그리기도 하고 겁주기. 결국 저거 돈은 더가 작아졌으니까 마지막에 이렇게 이렇게 했다가 또 요건 그리고 <laughs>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돼. 지금 시작 안 했거든. 시작 안 했고, 이게 왜냐면 잊혀질 때쯤 되면 시작해요. 모든 사람 기억에서 잊혀질 때까지 매집을 해요. 그 다음에 띄워 올리니까 이제는 이거는 이제 급하게 올라갈 때는 개미터기를 해요. 이렇게 음, 시간이 없을 때.
왜냐면 빨리 할 때는 겁을 주는 게 제일 좋아요. 아, 돈을 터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개미 돈을 터는 방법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올리는 거. 여기 이제 섬뜩하거든요. 못 버티고 이제 나가는 거 잡는 방법, 개미 털기 존 아니면은 베이스 캠프 존. 이렇게 올라갔다가 오씨 올라간다. 어, 이거 떨어진다. 불안한 마음. 이거 본전인데 어쩌지? 그냥 팔고 주식하지 말자. 이 두 개를 이용합니다. 지금은 베이스 캠프. 두 개 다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여기 살짝 꼭 나온 것 같은데. 어, 살짝 꼭 나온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폭등한 종목도 있어요. 어, 마음에 곧, 곧 힘든 건 아시겠지만, 어, 작전이 곧 시작될 것 같습니다. 작전이기 때문에 올라간다 내려간다 말 안 할 겁니다. <laughs> 안 할 거지만, 어, 작전은 곧 시작됩니다. 어, to start, to start. 이게 이제 어디까지 가는지. 이래 지금 매집이 좀 엄청나게 빨라지네요. 재료가 터질 때가 한 개 더 있는 것 같다. 아니면 재료가 엄청나게 지금 할 건지 어쨌든 요래 올라갑니다. 매출이 뭐 증가되거나 뭐 영업이익이 흑자가 되거나 뭐 이상한, 그죠? 아주 좋은 소문들이 이, 이 재료를 사용하려고 지금 급증 속도가 엄청 빨래. 엄청 빠르게 지금 매집하고 있는데 지켜봐야 되고, 이십 퍼센트 손해는 작전주에서는 손해도 아닙니다. 어, 작전주는 삼십 퍼센트 손해부터 손해라고 봅니다. 어, 한 번에 삼십 퍼센트잖아요. 그죠? 어, 이십 퍼센트 가지고는 손해봤다고 작전주에서는 이야기하시면 안 됩니다. 오십 퍼센트 혹은 팔십 퍼센트까지 손해나신 분도 있어요. 어, 이억까지 와가지고, 어, 천만 원인가 이천만 원 남았다고 하더라고요. 어, 고점에 사갖고 떨어진 거 못 판 거죠. 팔아라 팔아라 해도 뭐 못 파는 거예요. <laughs> 이거 뭐 손해 본전 심리 작동해가지고 심리를 알아야 작전주는 성공하기 때문에 고수의 영역으로 권장드립니다. 요 정도 했으면 이해는 했죠. 사 학년 과정에서 패턴주에서 내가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작전주 패턴이 하도 많아가지고 당하지 말라는 의미였습니다. 사 학년 주식투자 사 학년 과정. 근데 지금 간단한 기본은 만들고 프리미엄 강의를 하려고 하는데 상담만 하다가 아, 강의를 못 만드네. 어쨌든 보시면서 좀 건져갈 수 있지 않습니까? 그죠? 사람들이. 아, 자, 여기까지 해드릴게요. 그래도 응원합니다. 어, 다음에는 좀 건전한 기업, 어, 실적 우량 중소형주, 파이브지, 현재 잘 가는 이차전지 시스템 반도체. 그죠? 어, 돈이 확실히 나올 종목이잖아요. 어, 돈이 확실히 나올 종목은 그냥 사놓고 자고 일어나도 가요. 어, 자고 일어나도 가고, 다음날 아침에도 가고, 다음날 저녁에도 가고. 여기까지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